맥주 샴푸입니다. 좀 특이하죠? 이 캐릭터도 보니까 맥주 담는 이 그릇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맥주 샴푸인데 500ml 정도, 맥주 효모 추출물이 12만 ppm으로 되어 있고, 병풀 추출물, 그 다음에 마데카소사이드, 그다음 바이오틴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성분이 되어 있네요. 성분을 보니까 많은 성분들이 있어요. 여러 가지 이제 성분들이 많은데 여기서 우리가 좋은 성분들이 여러 가지가 많은 것 같아요. 자, 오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약간 맑은 노란색 계열의 색깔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성분 표시하고 이런 부분들이 잘 되어 있습니다. 거품도 이렇게 잘 나고 향도 민트향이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탈모 예방이 된다고 하니까 훨씬 이렇게 저도 써보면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샴푸 써보시기 바랍니다.